와서 거의 말이 안 되더라고요. 말이 안 되고 러시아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시간 들인 만큼 효율이 잘 안 나온다고, 아주 어지간하면 그냥 우즈벡 말 배우라고 어, 한 권을 다 받아쓰기를 한 거예요. 단어만 하나 따로 알아가지고는 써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렇게 일단, 일단 많은 단어들을 확보를 해야 돼요. 오늘은 침대에 좀 편안하게 누워서 제가 러시아어 공부를 한 육 년 반 정도를 꾸준하게 레슨을 받아왔었고요. 예전 같은 실력은 아니지만 공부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이십여 년 전에 이태리어로 공부한 적이 있어서 그때 배운 방법을 러시아 공부할 때 좀 활용을 많이 했었죠. 지금 보시는 노트는 이십삼 년 된 노트예요. 이탈리아어를 공부를 할 때 이탈리아어 선생님한테 배운 방법으로 어, 단어 공부를 했던 거예요. 여기 보시면 동사 단어장이 따로 있고, 이건 단어장이 일반 그 명사, 형용사 단어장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명사, 형용사 단어들은 보시면 그 단어들을 이 예를 들어서 보면 occhio, 어, 눈, occhio destro 오른쪽 눈, occhio sinistra 왼쪽 눈, 이런 식으로 이제 단어와 예시들, 예문들을 쭉 적어서 이렇게 단어장을 만들어 가면서 공부를 했었고, 당시에는 삼성 마이마이로 테이프를 들으면서 어, 단어장을 공부했, 공부를 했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보셨듯이 동사를 이제 모아놓은 단어장인데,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lavorare, 그러니까 일하다, 워크에 대한 단어들을 쭉 정의를 여러 가지 쓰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이런 거예요. 인칭에 따라서 또는 시제에 따라 가지고 현재 완료냐 과거 완료냐 미래냐 이런 것들을 쭉 구분해 가지고 단수와 복수. 왜냐면 이 뒤쪽이 다 바뀌잖아요. 이렇게요. 어미가 이렇게 바뀌니까 이거를 모르면 쓸 수가 없어요. 이 이태리어는. 이태리어는 남성, 여성, 중성이 있고 단수, 복수 뭐 이렇게 나눠지고, 또 이제 형용사 같은 경우 남성, 여성이 있다 보니까 그 명사에 따라 가지고 형용사들이 계속 바뀌죠. 그래서 단어장을 구분해 가지고 각각의 형태에 사용되는 방법들을 다 같이 공부를 했었어요. 이 방법을 제가 러시아어 공부를 할 때 일부 활용을 했었습니다. 제가 러시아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이 노트는, 어, 이 노트는 단어장이고, 사실은 요 전에 단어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는 지금 안 갖고 있고, 그 단어들을 의미들만 초기에는 이렇게 일단 많은 단어들을 확보를 해야 되니까 단어 하나하나를 그냥 한 가지 뜻만이라도 우선은, 어, 많이 습득하려고 이렇게 단어 공부를 했었어요. 한 몇천 단어를 먼저 공부를 하고 이렇게. 그래서 이 단어장은 초기 단계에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지나서부터는 단어를 낱개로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문장 속에서 단어 공부하는 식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아까 이태리어에서 보셨듯이 어 성수격에 따라 가지고 동사가 변하는 또는 형용사가 변하는 것들을 쭉 이렇게 일일이 다 확인하면서 손으로 써보고, 어, 말리, 말로에, 말라야 이런 식으로 다 쓰면서 이제 기본적인 거를 익혔고요. 이렇게 단어들도 문장을 직접 쓰고 문장 안에서 단어 의미들을 확인하는 작업을 이렇게 했었죠. 쭉 보시면 이제 거의 제가 공부했던 그 교, 교재에 있는 텍스트, 텍스트들을 거의 다 이렇게 필사를 하고 단어를 다시 찾고 이걸 읽어서 녹음도 하기도 하고 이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러시아어는 단어와 이제 문장을 공부했던 노트가 되고요. 글씨도 처음에는 굉장히 못 썼는데 뒤로 가면 많이 이뻐져요. 이렇게 이런 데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이제 정성 들여서 썼죠. 이게 이제 문장과 어휘에 대한 책이고요. 공책이고, 요게 문법에 대한 노트인데, 사실 이게 사실은 매우 어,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러니까 모르폴로기, 모르폴로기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용어들이 보면 우리나라 그 문법 용어들이에요. 뭐 형용사, 분사, 과거 분사, 과거 분사 우리나라만 있나? 이 내용이 뭐냐 하면 러시아의 쉬콜라에 이게 보면은 이제 문법적인 그런 기호들이나 쉬콜라의 그, 어, 러시아어, 그러니까 얘네들로 따지면 국어죠. 국어책을 어, 한 권을 다 받아쓰기를 한 거예요. 일반적인 생활 용어가 아니고 그냥 문법, 문법 용어들이에요, 다. 그래서 이걸 한 이유는 이제 제가 좀 심화 있는 그 러시아어를 공부를 하고 싶었던 이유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 그 듣기, 듣기와 쓰기를 하기 위해서 저희 스-, 선생님이 이걸 다 읽어줘요. 다 읽어주면 제가 그거를 듣고 이제 뭐 벤지, 벤지, 젠지, 젠지, 뭐 샤, 샤 이런 비슷한 발음들 그런 거를 다 구분해 가지고 이렇게 받아쓰기를 한 거예요. 전체가 다 이 공책은. 그래서 듣기 능력이라든가 아니면 어휘라든가 그런 것들 종합적으로 이제 키운 그런 공책이죠. 이거 하는데 거의 한 육 개월 이상, 어, 걸렸던 것 같아요. 여기다 보면 이제 그 격에 따라 가지고 어떤 변화를, 어, 직접 이렇게 쓰면서 했던 것들이고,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제가 러시아어를 처음 공부하고 우즈베키스탄으로 온 게 한 일 년 반째 왔는데, 사실은 와서 거의 말이 안 되더라고요. 말이 안 되고, 어, 와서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서 그때서 이제 뭐 장을 보러 가거나 누구를 만나거나 기본적인 회화가 조금은 가능해졌고, 실제로 이제 혼자서 어 일을 보러 다니고 업무 협의를 하고 했던 거는 한 이 년 이상 지났을 때였어요. 어, 이 년, 그쵸. 이, 만 이 년이 지나고 나니까 통역을 안 데리고 혼자서 어, 가서 미팅을 하고 와도 이제 문제가 없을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제가 어, 외국어 공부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일본어라든가 중국어는 뭐 적당히 좀 공부하고 나면 가서 써먹을 수도 있고 한데, 러시아어는 진짜 어려운 게 한 이 년을 공부를 해도 문장 하나를 제대로 만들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를 누가 배우겠다 그러면 아, 애지간하면 그냥 우즈벡말 배우라고, 러시아는 이 시간 들인 만큼 효율이 잘 안 나온다고. 대신에 배워놓으면 희소성은 있죠. 예를 들면 제가 영국에 있을 때 러시아 쪽에서 온 사람이 아닌데 러시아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었어요. 그 게다가 이제 한국 애가 와서 이제 러시아 말을 막 하니까 거의 뭐 저희 클래스의 친구들이 되게 신기하게 봤죠. 그래서 그 러시아 말이 그래도 좀 되니까 러시아 애들하고 많이 좀 친해지기도 하고, 선택 과목을 또 모스크바에서 하는 과목을 또 듣기도 하고, 뭐 러시아어 공부에 뭐 특별한 어, 노하우가 있다기보다는 어, 약간은 자기 나름대로의 체계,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렸듯이 단어를 어떻게 할 건지 그것도 이제 단계별로, 그리고 문장을 통해서 어휘들을 배우고, 왜냐하면 러시아어는 문장 안에서 다 바뀌기 때문에 단어만 하나 따로 알아가지고는 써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문장 안에서 그 단어의 모양이나 또는 의미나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었고, 뭐 각자 자기 나름대로 공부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 말고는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직원들하고 러시아어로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이제 주는 러시아의 클래식 어, 그런 영화들을 많이 봤죠. 그리고 여긴 없지만 이거 말고 이제 그, 어, handout으로 받았던 그 러시아 작가들의 명작들을 어, 요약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자료들을 읽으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러시아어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어, 길게 보고 도전을 하면 나름대로 좀 보람이 있지 않을까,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아요. 러시아어 재밌게 했었습니다. 지금은 따로 공부는 안 하지만 그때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런 기록도 남아있고, 나중에 이제 아기가 생기고 크면 이런 것도 한번 보여주고 싶고 그러네요. 러시아어 공부하는 학생들 고생 많은데 어, 열심히 공부해서 앞으로 그 한국과 그 러시아, 우즈베키스탄이 어, 같이 사업을 하고 같이 살아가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